오늘 새벽은 음, 방글 목사님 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우유 목욕에 대한 음, 자세한 어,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. 목사님이 직접 음, 하고 계시는 방법이라고 하시면서 음, 피곤할 때 피로회복에도 그리고 피부 미용에도 어, 참 좋은 그 목욕법이라고 어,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. 음, 가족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음, 목사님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어, 모습이 환한 부분도 어, 있지만 또 이렇게 관리도 철저히 하신다는 것을 예, 바라보면서 음, 참 배워야 될 것이 많은 어, 분이라는 것을 새삼 또 어, 이렇게 깨닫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원래 목욕탕이나 뭐 찜질방 이런 데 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 덥고 뜨거운 그런 것이 제 체질에 잘 맞지 않은 것 같아서 음, 이렇게 꼭 필요할 때만 또 누가 가자고 하면 이렇게 가지만 즐기는 편은 되지 못합니다. 그런데 오늘 그 말씀을 듣고 나서는 그것은 집에서도 해도 되고 하니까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. 마침 신문이 들어오면서 우유를 음, 두 팩을 사와서 어, 물을 받아 한 팩 반 정도를 넣고 어, 그 가르쳐 주신 대로 어, 정말 해봤더니 어, 그 찬양도 들으면서 하니까 어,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, 거기 탕 안에 오래 머물러 있다가 좀 나와서 좀 이렇게 어, 때밀이도 좀 하고 이렇게 한 시간 정도 어, 이렇게 즐기다가 어, 나왔는데 어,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서 음, 일주일에 한두 번은 하려고 멸균 우유라는 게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어, 몇 팩을 음, 주문해 놓았습니다. 음, 주님은 음, 저렇게 저희들에게 에, 웃음 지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이렇게 알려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주님, 음, 어찌하든지 안과 밖을 깨끗하게 하고 어, 그리고 서로 어, 안과 밖이 내 영혼과 육체가 어, 조화롭게 잘 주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.
음, 오늘 한 날도 한 주의 마지막을 보내고 또 내일을 주, 주일을 준비하면서 어, 또 사역도 이렇게 하면서 음, 하루를 이렇게 흘려보냅니다. 어, 참 좋은 봄날이 이렇게 오고 있는데 아, 내 영혼의 봄날도 활짝 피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. 바라크.